안녕하세요, Narae mom입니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인 이 재봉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어, 이 재봉틀의 종류는 이제 크게는 가정용하고 공업용으로 나뉘죠. 그런데 요즘은 가정용 이 재봉기기 안에서도 굉장히 종류가 많이 만들어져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처음 나오던 모델들이 이제 이런 수직가마가 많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이 모델은 수평가마 모델이에요. 근데 수평가마 모델에다가 자수 기능까지 더해진 접목된 그런 자수 미싱입니다. 제, 자수 재봉틀이에요. 어, 그래서 어, 수직가마랑 수평가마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큰 차이점은 뭐냐면 이 가마가 이렇게 밑에 있고 또 어, 이거는 북집 없이 북알만 집어넣으면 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수직가마라고 하고 이 모델은 이제 수평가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수직가마와 수평가마는 어, 이 북집이 있고 없고 차이고요. 그리고 실을 끼는 방법이나 실을 감는 거나 좀 비슷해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수, 수직가마, 이 모델은 굉장히 오래된 모델인데 제가 대학교 일 학년 이제 학교 입학할 때 저희 어, 아빠가 사주신 모델이에요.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어, 브라더 씨피 백오십 캠퍼스인데요. 이거를 한번 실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 아래 실을 감아서 이제 이 재봉 기기로 실을 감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펜은 어, 이게 하도 오래돼 가지고 실 꽂는 데가 빠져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어, 따로 이렇게 쓰는데요. 실펜은 뒤에다 이렇게 놔주시는 게 좋고요. 어, 껴주실 때 선은 이렇게 따라서 이 선이 뒤로 가게끔, 여기 보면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처럼, 그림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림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도록 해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시고 탁 이렇게. 어, 수직가마는 대부분 이래요. 이런 형태예요. 어떤 어, 브랜드든 별 차이가 없습니다. 크게 차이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옛날 모델이다 보니까 어, 수평가마는 요즘 이 실감기 버튼이 따로 있는데 이거는 발로 밟아줘야 돼요. <laughs> 재봉하듯이 똑같이 발을 밟아주면 이 북알이 실이 감깁니다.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예, 오래된 모델이라 소리도 커요.
같이 움직이죠? <laughs> 옛날 거라. 네, 이렇게 해서 실을 감아주시고 빼서 이제 실을 끊고, 이건 실 끊기도 없네요. <laughs> 실을 이렇게 끊고, 어, 이제 이 실을 넣어볼까요? 북집에 이, 어, 가정용 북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모양이 이렇게 뿔처럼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꽂아주시고 홈이 있어요. 홈. 이 홈에 실이 걸리게끔 해서 두 번째 홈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당겼을 때 너무 쭉 당겨서 나와도 안 되고 또 너무 뻑뻑해도 안 돼요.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이 정도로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잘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열어주시고 여기 밑에 보면 홈이 있습니다. 여기 이 뿔같이 나온 이, 이 뿔같이 나온 게 거기에 딱 걸리게끔 홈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윗실을 한번 껴볼 텐데, 이게 너무 오래 써가지고 어, 여기를 제가 테이프로 감아가지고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어, 제가 십오 년 쓰고서는 군산에 브라더 미싱 에이에스 대리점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져갔더니 사장님이 누가 이렇게 될 때까지 쓰냐고, 이런 미싱 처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십오 년 동안 정말 제 친구처럼 어, 쓰던 그런 미싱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 미싱들이 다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번호대로 그 모양 그대로 똑같이 따라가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여기 꼭 걸려야 됩니다. 이게 속에 보이시죠? 이게 걸리지 않으면 박음질이 안 돼요. 예, 그렇게 오래된 건데도 이렇게 자동 실끼우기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실끼우기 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실을 껴주시면 쉽게 실을 낄 수가 있어요. 자, 밑실 다 꼈습니다. 풀리를 돌려서 밑실을 당겨 올려줘야죠. 그러면 밑실이 당겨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재봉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시고, 자, 이게 이제, 어, 보편적인 수직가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써놨는데 이게 밑실 장력이고, 그리고 여기는 땀수. 그리고 밑실 장력은 어떻게 조절을 하냐면 이, 어, 북집에 보면 여기 나사를 조이는 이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실이 너무, 어, 느슨하게 나온다, 아니면 너무 뺑, 너무, 어, 팽팽하다 할 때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이게 좀 더 팽팽해지던지 느슨해지던지 해요. 그래서 밑실과 윗실이 같이 이렇게 당겼을 때 비슷한 힘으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장력이 이제 비슷하게 맞춰진 걸로 보시고 바느질을 하시면, 어, 되는 겁니다. 열어서 다시 볼까요? 밑실 딸려오는 모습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면 올라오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된 겁니다. 아, 이거는 이제 수평가마 모델인데요. 어, 이제 보시다시피 자수 미싱입니다. 어, 제가 한때 자수 미싱에 막 빠져가지고 <laughs> 모델을 계속 바꿔가면서 자수 미싱을 샀던 적이 있는데요. 근데 잘 안 써져요. <laughs> 잘 안 써지고 자수가 참 예쁜데 또 손자수처럼 그렇게 또 막 정말 정교하게 그렇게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물론 이쁘게 나오긴 하지만 손자수의 그 맛을 못 따라가긴 해요. 기계 자수는. 근데 이제 넓은 면적이나 뭐 이런 그런 그 정말 손으로 하기 어려운 그런 큰 그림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할 수 있으니까, 물론 더 큰 그림 손으로도 할 수 있지만 어렵다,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자, 수평가마도 어, 실 거는 방법이 비슷한데요. 여기에 걸
걸어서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제 실패가 크다 보니까 이것도 뒤쪽에서 걸어주겠습니다.
실감기부터 해야겠네요. <laughs> 실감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다 구멍에다 껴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감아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다 뭐 껴서 하셔도 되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잘 감아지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근데 여기가 사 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꽂았어요. 감기지 않습니다. 그림대로 이렇게 이게 뒤로 가야 돼요. 실이 뒤쪽으로 가게끔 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수평가마는 이렇게 당겼잖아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 아니 수직가마는, 근데 이 수평가마는 반대예요. 얘는 요즘 나오는 모델들은 얘는 잘 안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다른 단점이라고 하면 어, 옛날 모델들은 이렇게 받침이 없어가지고 더 많이 감겨졌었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이 수평가마는 받침이 있어가지고 이걸 자세히 안 보면 많이 감아지지도 않지만 밑으로 이렇게 잘못 감아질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 보고 있어야 되고 좀 덜 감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버튼으로 감기는 그런 모델들이 있는데 이거는 좀, 어, 이노, 이노비스 라인인데요. 이거는 좀 다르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감깁니다.
아이고, 더 감기가 막 건드렸네요. 어떡해. 다 건드렸습니다. 오랜만에 만지니까 좀 헷갈리네요. 어렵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재봉틀들은 이렇게 실 끼는, 실 끊는 게 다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너무 편해요. 수평가마는 여기도 번호가 있어요. 그림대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해주면 또 실이 딱 끊겨요. 그래서 뚜껑을 이제 덮어주시면 이 실이 다 껴진 겁니다. 더 편하죠? 수직가마보다 훨씬. 그리고 번호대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실을 이제 어, 이 모델도 바늘 내림 올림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내려지고 이렇게 하면 올라오네요. 육 번, 여기도 육 번 있거든요. 육 번까지 껴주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달라요. 자동 실 끼우기 장치가. 이렇게 걸어주시면 실이 걸렸습니다. 이게 이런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끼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냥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노루발을 올려서 실은 항상 이렇게 왼쪽으로 빼주시는 게 예, 준비 상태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어, 아까 그 수직가마는 미시를 올려줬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굳이 안 올려줘도 돼요. 이 상태에서 재봉을 해도 재봉이 어, 됩니다. 자, 준비가 마쳐졌어요. 저희 집에 준공업용 모델이 어, 두 개가 있는데요. 거의 같, 같아요. 이제 실끼는 방법이나 이런 게 좀 공업용처럼 되어 있고, 노루발도 공업용 노루발을 써야 되고, 좀, 예, 공업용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공업용 같은 재봉을 느낄 수 있으면서 대신 이제 가정용처럼 나온 게 준공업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델은 자노메 모델이고요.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제 너무 고속이면 초보분들은 어, 박음질 하시기 좀 어려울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일반 그 수평가마 뭐 수직가마 이런 가정용보다 좀 더 힘이 세고 좀 빠르고 공업용처럼 이렇게 다루기 좋은 그런, 어, 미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공업용은 너무 부담스럽다. 왜냐하면 내가 속도를 또 못 따라갈 정도로 너무 빠르다, 이렇게 또 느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 제일 이제 좋은, 집에서 부담 없이 쓰시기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고 또 요즘, 어, 가장 많이 이제 쓰게 되는 그런 모델인데요. 이거는 엘라 칠일공공 마찬가지로 준공업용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아까 수직가마처럼, 어, 이제 북집이 있고 또 그렇게 북집에 북알을 넣어줘야 하는 그런, 어, 미실을 그렇게 넣어줘야 돼요. 비슷해요, 구조가. 그리고 실 끼는 구조도 약간 공업용처럼 되어 있어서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가정용 미싱을, 가정용 재봉기를 <laughs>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어, 자꾸 미싱이란 말이 써지는데, 가정용 재봉기를 이제 많이 다루신 분들도, 어, 공업용이나 이런 준공업용을 안 써보신 분들은 실 끼는 방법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 끼는 방법부터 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지금 빈 북알이 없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어, 알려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제 쓰다가 놔둬가지고 실이 걸려 있는데 풀러서 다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실 감는 거는 수직가마든 수평가마든 준공업용이든 다 이게 있어요. 이렇게 딱 실을 걸어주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북, 북 아래다가 이렇게 실을, 실을 이렇게 감고, 어, 껴서 얘를 밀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실은 뒤쪽으로 가야 돼요. 앞쪽으로 오면 실이 안 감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북알 그림 있죠? 북알 그림을 이렇게 눌러주면 감겨요. 예. 이미 실이 많이 감겨 있는 거라 지금 더 잘 안 감기죠? 예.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감는 거라는 거, 어, 알려드렸고요. 제가 다시 풀을게요. 그래서 아까 수직가마랑 다른 게 이거는 공업용 북집처럼 생겼어요. 공업용 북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그 수직가마 가정용에는 뿔이 있었잖아요. 뿔. 근데 이거는 뿔이 없죠. 그냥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예. 뿔이 없어요. 끼는 건 비슷해요. 실을 이렇게 넣어서 북알을 넣어서 홈에 걸리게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두 번째 홈에 또 걸리게끔. 그래서 실을 살살살살 뺐을 때 너무 쭉 나와도 안 되고 너무, 어, 단단해도 안 되고 이게 적당하게 이렇게 지금처럼 이 정도로 이렇게 나와주면 잘 장력이 괜찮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력 조절하는 이 홈이 있어요. 손톱이 기시면 손톱으로도 돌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껴볼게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안에 이 가마에도 이 홈이 있습니다. 그 홈에 이제 북집에 그 살짝 튀어나온 뿔같이 어, 여기도 뭐 그렇게 막 튀어나오진 않았었지만 이 뿔같이 나온 이 부분이 들어가게끔 넣어주시면 돼요. 얘를 세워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을 살짝 당겼을 때 괜찮죠? 예, 이러면 잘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칠일공공은 이 책상까지 이렇게 일체형으로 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따로 쓰실 수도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자, 이제 실을, 윗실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감으려고 걸었던 이건 빼주시고요. 자, 여기 걸어서 얘는 차례대로 이렇게 감아, 감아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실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딱 걸리게끔 이 홈에 걸려야 돼요. 이게 지금 장력 조절하는, 밑실 장력 조절하는 그 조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풀리를 올려서 아까 수직가마에서도 이게 조금 보였었죠. 튀어나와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껴주시고 이 안에 다시 들어가게끔 이렇게. 여기도 그림이 있죠. 네. 대부분 미싱들이, 재봉기들이 다 이렇게 실 끼는 방법 그림이 있습니다. 실을 잘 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실을 잘못 끼면 이 순서가 꼬인다든지 아니면 장력이 맞지 않는다든지 하면 재봉했을 때 땀수가 어, 맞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뭐 밑실과 밑실의 장력이 맞지 않으면 땀수가 고르지 않거나 또 들뜨거나 예쁘지 않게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을 잘 끼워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기본이고 또 제일 기초예요. 올려주시고 바늘을 올려주시고 수직가마든 수평가마든 준공업용이든 다 바늘 위에 이렇게 마지막 실 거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까지 꼭 다 걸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준공업용도 수직가마랑 마찬가지로 밑실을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이거는 준공업용이든 수직가마든 또 이제 공업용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비슷합니다. 공업용하고. 이렇게 밑실을 들어 올려주셔서 노루발을 올리고 실을 왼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재봉 준비가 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어, 세 가지 미싱의 세 가지 재봉기의 이제 차이점과 실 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